끝장이다!
<laughs> 방심하면 당할지도 모른다니까. 모두 부탁할게.
내 카드를 뒤집어 놓게. 카드를 뒤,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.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라고. 드로우!
여기서 엎어둔 카드 오픈! 함정 발동!
부탁할게. 몬스터를, 카드를 엎어, 카드를 엎어놓겠어. 카드를 덮어두겠어. 보고 놀라지나 말라고. 배틀이다! 부탁할게. 몬스터로 공격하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. 드로우한다! 아싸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카드 패에서 장착 마법이라고! 몬스터 효과 발동! 배틀이다! 좋았어!
그거야.
몬스터로 직접 공격!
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
차례를 마치겠어!
자, 간다. 드로우! 카드, 내 차례는 끝이야.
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. 드로우한다! 배틀! 좋았어!
서두르지 마.
몬스터로 직접 차례를 마치겠어!
엎어둔 카드를, 헤헤. 드로우! 카드를 덮어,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! 네, 드로우한다! 배, 좋았어!
서두르지 마.
몬스터로 직접 공격!
엎어둔, 내 차례, 드로우!
차례를 마치겠어!
내 차례는 끝이야.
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. 드로우, 배틀! 좋았어! 몬스터로 차례를 마치겠어!
야! 헤헤. 드로우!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! 네, 드로우한다! 배틀! 좋았어! 몬스터로 직... 좋았어!
차차.
내 차례는 끝이야.
나와라! 보고 놀라, 가라!
좋았어!
공격하겠어!
엎어둔 카드 오픈!
차례를 넘기겠어.
이게 내 진짜 시... 드로우! 카드를 뒤집어 놓기 카드 패에서 장착 배틀이다! 좋았어! 몬스터로 공격하겠어!
서두르지 마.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
좋았어!
아차차. 들어 덤벼라.
내 차례는 끝이야.
몬스터를 재물 소환하겠어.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 보고 놀라. 좋아. 배틀이다. 한 방 먹이자.
기다리고 있었다!
공격하겠어.
장착 마법이라고!
차례를 넘기겠어.
이게 내 진짜 실력이라고! 내 차례야! 드로우! 좋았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아차차. 들어오다. 카드를 엎, 몬스터 카드를 덮어. 전력을 다 부탁할게. 몬스터로 공격!
차례를 넘기겠어.
이게 내 진짜 실력이라고. 드로우! 좋았어.
아차차.
내 차례도 끝이야.
드로우다. 몬스터 효과 발동! 나와라! 몬스터를 전력을 다 배 부탁할게!
좋았어.
몬스터로 공격!
엎어둔 카드 오픈! 좋았어. 드로우! 좋았어. 몬스터 효과 간다. 몬스터를 장착 마법이라고! 장착 마법이라고!
잠깐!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 함정 발동!
몬스터 효과 발동! 이제 넌 끝이야!
그거야.
어, 차례를 마치겠어.
엎어둔 카드를 열게 해야 하잖아. 이게 드로우다. 부탁할게. 뭐 보고 놀라. 부탁할게. 뭐 가라. 몬 차례를 넘기겠어.
으아! 이대로 가면 위험해.
해야 하잖아.
차례를 넘기마.
드로우다. 나와라. 뭐 보고 놀라. 가라. 공격 가라.
분하지만 내가 졌어.
이게 바로 복수에 깃든 힘. 나처럼 끝까지 듀얼을 포기하지 않.